자, 여러분 강주수티비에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제자분들과 수업 시작하는데요. 자, 질문 있으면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전신 근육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
전신 근육은 사실은 우리가 근육은 육백오십여 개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예를 들어 pectoralis major, 대흉근, trapezius, 승모근, 바이셉스, 상완 이두근 이런 메이저 근육, 큰 근육이 있고요. 또 자잘한 근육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체를 lumbar, 어, lumbar 삼 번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 근육이 이제 우리가 뭐, 어, 대퇴사두근이 큰 근육이 있고 햄스트링 근육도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은 비복근, 가자미근 뭐 이래 있고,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은 어, 하지 쪽에 어, 몰려있는 어, 근육은 상지 쪽에 몰려있는 근육보다 대체적으로 크고 장대합니다. 그래서 근육의 포지션은 어, 허리 중심 부위의 아래쪽이 어바웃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의 근육이 형성되는 게 하지 쪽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당연히 다르죠. 그러나 대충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근육이 육백오십여 개인데 근육에 대해서 설명해라. 근육의 중요한 거는 뭐가 있느냐? 삼겹살이나 오겹살처럼 돼지고기 근육도 겹겹이 쌓여있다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속근육을 풀 줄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것도 속근육 푸는 것도 기술이죠. 아무나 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안마기 같은 거는 겉에 근육만 푸는 거예요. 그래서 효과가 적은 겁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근육은 육백오십여 개인데 하지 쪽에 주로 몰려있다. 이걸 또 아시고요. 그 하지 쪽의 근육은 또 어떤 역할을 하느냐? 우리가 심장에서 혈액이 팍 나오잖아요. 그럼 전신을 돌아다니고 발쪽을 모여서 발에서 어떻다? 어, 근육이 펌프질하면서 어떻다? 어, 다시 혈액을 어, 보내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우리가 심장에서 산소를 먹으면 혈액이 나와가지고 다시 들어가서 또 산소를 먹으면 혈액을 또 뿜어내고 이렇게 반작용 작용을 하면서 막 순환을 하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혈액의 순환이 잘 돼야 된다는 전제하에 어, 우리가 종아리도 풀고, 종아리 좀 비복과 가자미고, 그 다음 아킬레근 주위도 풀고 발마사지도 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왜냐?
심장이 혈액을 팍 뿜어내면 엄청난 압력으로 내려가요. 그럼 다시 올리기가 힘이 들잖아요. 그래서 비복근, 가자미근, 아킬레스건 발관리를 하면 어떻다? 혈액을 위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혈액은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혈액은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으로 이루어졌잖아요. 백혈구는 식균작용, 나쁜 균을 잡아먹는 게 백혈구 하는 일입니다. 그럼 아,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면역력이 증강되겠네요. 맞아요. 적혈구는 산소를 공급한다. 아, 그러면 혈액이 공급이 잘 되고 산소 공급이 원활해진데 맞아요. 그러면은 혈액순환이 잘 되는 사람은 그냥 살아가는 사람보다 어떻다? 훨씬 건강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고, 또 무기력한 사람보다 살아가기보다는 훨씬 어떻다? 어, 포텐셜이 넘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죠. 아, 혈액이 그런 기능을 하니까. 그 혈소판은 뭐냐? 피가 나면 피를 멎게 하는 게 혈소판이 하는 기능입니다. 그럼 굉장히 중요하네. 아, 균도 잡아먹고 산소도 공급하고, 아, 굉장히 중요하네. 피가 나면 피를 멎게 하고, 아, 그렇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팁을 알려드리면은 수술을 하기 전에는 인삼 같은 거 드시면 안 되잖아요. 왜냐? 인삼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어때요? 수술하고 나면 피가 멎어야 돼요. 피가 멎어야 되는데 피 혈액순환이 잘 돼버리면 피가 지혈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인삼 같은 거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육백오십육 개의 근육을 겹겹이 쌓여있다는 개념을 가지시고 속근육을 풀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수기요법을 하는 사람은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 근육 속에는 신경과 혈관과 림프가 지나간다. 혈액의 중요성은 방금 설명했고, 신경은 뭐예요? Spinal cord, 척수에서 spinal nerve로부터 신경근으로, 신경근에서 말초신경을 쫙 연결해 나오는데 이게 모두 다 거의 어떻다? 근육 속으로 흘러나오잖아요. 그럼 근육이, 근육이 탈, 탄력이 있고 말랑말랑하면은 신경의 흐름이 원활해져요. 그러면 뭐가 없다? 통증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보세요. 어, 어르신들 팔이 따뜻해요. 손도 따뜻해. 손끝도 따뜻해. 그런데 이상하게 따뜻한데도 불구하고 손끝이 저려요. 그럼 목 spinal nerve root 신경, 목신경, cervical spinal nerve root, 목신경이 눌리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팔도 따뜻해, 손도 따뜻한데 손끝만 차가우면서 어떻다? 찌릿찌릿해. 그러면 목신경이 눌린 게 아니고요. 그거는 신경하고 관계없이, 신경하고 관계없이 어, 다른 통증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순환이 안 된다든지, 목신경이 눌려서 그런 게 아니고 순환이 안 된다든지 다른 걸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근육은 어, 육백오십 개의 근육이 있는데 하지 쪽에 근육이 훨씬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걸 아시고, 근육에는 신경과 혈관과 림프가 림프를 어떻다 노폐물을 제거하잖아요. 흘러다니는데, 그래서 근육이 탄력이 있고 말랑말랑하고 탄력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랑말랑하고 탄력이 있으려면 뭘 해야 된다? 속근육을 풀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된다. 이 말이에요.
강스카이로테라피는 모두 다 속근육을 푸는 테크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죠. 자, 그래서 자, 근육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근육을 접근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어, 저 책을 한번 보면서, 그림을 한번 보면서 우리가 한번 검토를 또 해보자고요. 자, 근육은 이렇죠. 상지가 어떻다? 여기 보면은 견갑 올림근 있고 가시위근 뭐 등등의 삼각형근 근육이 쭉쭉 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어, 승모근 있는 자리잖아요. 이 자리가 사실은. 그죠? 어. 그럼 여기는 극상근, 극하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쭉 내려오면은 어, 상완근 쪽으로 팔 쪽으로 이제 근육이 나와 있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흉쇄 유돌근 같은 경우는 목 쪽에 굉장히 어떤 중요한 근육이죠. 흉쇄 유돌근. 예. 그 다음에 어, 등세모근, 이거는 이 뒤쪽에 넓게 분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어, 그 다음에 대흉근. 예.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쭉 내려서 보면은 어, 척추 기립근이라는 게 이게 척추를 받치는 기립근이 이게 쭉 내려옵니다. 이 척추 기립근은 중심을 잡는 건 중심에 있다가 뭘 한다? 코어 근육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뭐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여러분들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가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 근육을 보면 어때요? 겹겹이 쌓여 있는 게, 겹겹이 쌓여 있는 게 입체적으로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전신 근육을 보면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죠. 예. 전두근 안면 근육부터 해가지고 뭐 쭉 내려오면은 어떻다? 뭐 악관절 쪽에 뭐 교근 하면서 쭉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쭉 가볍게 한번 보시면 되고, 아, 중요한 건 이런 근육들이 있지만은, 아, 이 겹겹이 쌓여 있구나. 또 허리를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이 훨씬 근육이 많구나. 어, 상체 쪽은 근육이 좀 없고 아래쪽은 근육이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 포지션을 차지하는구나. 사람마다 조금 다르지만은 요 개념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비복근, 가자미근, 아킬레스건 발 관리를 잘하면은 혈액을 심장 쪽으로 쉽게 쉽게 올려보내는구나. 그럼 혈액순환이 잘 되는구나. 자, 그럼 혈액순환이 잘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데, 혈액순환이 잘 되면, 아, 씨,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의 흐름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또 어떻다? 림프의 흐름이 좋아진다. 어, 신경의 흐름도 좋아지는구나. 말초신경의 흐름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러한 근육들이 겹겹이 쌓여 있으면서 다양한 근육들이 있지만은 하체, 하체 쪽이 근육이 훨씬 무겁고 장대하다, 크고 장대하다. 요 개념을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근육은 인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연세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다? 근육이 빨리 소실되잖아요. 빨리 없어져요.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근육이 소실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단백질을 섭취해야 돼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인체 오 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중에 특히 단백질 섭취를 소홀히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떻다? 웨이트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근육 소실되는 걸 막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가십니까? 예, 그래야 근육이 소실되지 않아야, 근육이 튼튼해야 펌프질을 해서 심장 쪽으로 혈액을 쉽게 쉽게 보내고, 그러면 혈액에 갔던 피는 또 뿜어서 나오면서 신선한 산소를 가지고 이렇게 전신을 공급을 해주잖아요. 그죠? 예, 그래야 어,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근육이 튼튼해야 뼈의 골밀도도 높아지고, 뼈의, 뼈의 골밀도가 높아져야 골다공증이 안 생겨요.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이 그냥 병원 신세 되고 지고 거기서 그냥 약만 드시다가 돌아가시게 되는 경우가 뭐냐? 뼈가 부러져요. 거의 다 보면 대퇴골두가 부러진다, 뭐 허리에 골절이 생긴다. 그럼 못 움직이잖아요. 그럼 병원에 누워. 병원에 누워서 그냥 뭐 주는 거 드시다 보면은 뼈가 약해져. 뼈가 약해지다 보면 뭐 가볍게 화장실 가다가 넘어져도 또 이 차, 삼 차 또 뼈가 또 부러져. 그럼 또 약을 드시고 운동 안 해. 그럼 또 근육이 소실돼. 그럼 어때요? 뼈만 앙상하게 남잖아요. 그러한 악순환을 겪으면서 돌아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움직여야 되고, 가능하면 운동을 해야 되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연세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운동을 하면은 그 운동이 우리 인체에 더 좋은 영향을 미친단 말이죠. 그래서 어, 근육에는 신경과 혈관과 림프가 지나다니는데, 근육이 나이가 들면 소실되기 때문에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해야죠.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단백질 섭취를 해주면 더 근육이 만들어지는데 도움을 준다. 그 다음에 근육 속에서 말초신경이 흘러다니니까 통증을 느낄 때도 근육 관리를 잘하면은 말초신경에 의한 통증은 없앨 수가 있다. 물론 뼈가 변이가 와가지고, 어? subluxation, 뼈가 변이가 와가 신경이 눌려가지고 통증을 오면 뼈를 교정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하면 엄청나게 복잡하지만 단순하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의외로 인체는 간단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근육에 대한 어, 우리가 어, 인사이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어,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강교수티비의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